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범바둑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어, 아홉 줄 바둑 대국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아홉 줄 바둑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어, 빨리 끝나요. 자, 일단 대국이 시작이 됐습니다. 흑번이 이제 전에요. 이제 그 참고로 이제 넷마블과 이제 그 한 게임에서 좀 많이 이렇게 아홉 줄 바둑이 좀 활성화가 되고 있는데요. 넷마블 같은 경우에는 거의 아홉 줄 뭐 바둑이 오히려 열아홉 줄 바둑보다 더 활성화가 된 것 같기도 하더라고요. 자, 일단 이곳을 지금 들어왔습니다. 역시 이곳을 내주게 되면은 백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안 좋기 때문에 이곳은 백도 무조건 두어야 하는 자리예요. 근데 이게 보면은 흑이 안 좋아요. 음, 흑이 전체적으로 좀 안 좋고, 특히 이제 이 넷마블 같은 경우에는 이 아홉 줄 바둑에 내공이 있어서 음, 덤을 줍니다. 근데 덤이 만약에 많이 책정되면은 진짜 한 여덟 집 반? 아홉 집 반 이렇게도 책정이 되거든요. 그러면 사실 못 이기는 거죠, 흑이. 이길 수가 없죠, 그렇게 책정이 많이 돼버리면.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가장 아홉 줄 바둑에서 적정 그 치수는 저는 사실 한 다섯 집 반 정도가, 다섯 집 반 정도가 가장, 어, 좀 무난한 것 같아요. 지금은 이곳을 두면 백이 못 살 것 같, 아, 사나요? 아, 그럼 괜히 뒀는데 여기? 그럼 좀 실수했네요. 음, 그러니까 여기 막고 이래도 이길 수 있으려나 모르겠네요. 일단 여기를 한번 막아보겠습니다. 지금은 저곳을 붙여도 이곳은 한 집이, 한 집을 내는 게 있어서, 어? 근데 이렇게 둬요? 어, 지금은 확실히, 그러니까 지금은 제가 좀 유리한 게 덤이, 어, 근데 이건 끊으면 되는 거 아닌가요? 끊으면 늘고 이렇게 붙이면은 이제 그냥 이 두 점은 주겠다라는 거고, 들어오면은 어떻게 되겠다는 거죠? 들어오면은 나오면 들어가 될 것 같은데요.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지금 집이 별로 없기 때문에 이렇게 좀 설렁설렁 못 두겠네요. 일단 지금 현재 덤이 네 집 반이거든요. 네 집 반인데, 음, 네 집 반인 걸 감안하면은 지금 이걸로는 좀 힘들어요. 지금 이렇게 이기기는 좀 힘들고, 어? 이렇게요? 근데 이렇게 두면은 이 세 점은 잡히거든요? 뭐 잘못 둔 것 같, 아, 저길 두면 돼. 아, 그러네요. 제가 착각했네요. 아, 이거는 좀 손해가, 이걸 두면 좀 한번 생각을 해볼까요? 아, 왜 제가 저걸 못 봤죠? 음, 지금 어떻게 둬야 됩니까? 여기를 두면? 어, 지금은 어쩔 수가 없겠네요. 지금은 저걸 잡고. 근데 이래면은 조금 개가로 자신이 없는데. 아무튼 뭐 그렇게밖에 지금 진행이 안 되니까요. 지금 백이, 어, 이곳을 붙이는 수가 있어요. 이 선으로 붙이면은 일단 흑 두 점은 잡힙니다. 근데 이 흑이, 어, 귀에 한 점은 잡을 수가 있어요. 그게 조금 유리한 건 있는데, 어, 대신에 백이 선수를 가져가긴 하거든요. 일단 여기 두고. 근데 과연 이렇게 해서 덤이 나느냐 안 나느냐가 지금 관건이죠. 여기를 또 먼저 가니까 조금 안 좋습니다. 나 여기서 집 많이 났네요. 물론 저도 집이 많이 나긴 했는데 상대가 집이 좀 많이 났어요. 일단은 젖혀볼까요? 이곳을 젖히고, 선수니까요 항상. 그리고 이제 우하귀 쪽 젖히면은 이제 거의 일단락 납니다. 바둑은 우하귀 쪽 두는데, 일단 지금 백이 잡은 돌은 두 개고요. 같은 경우에 지금 여기가 둘, 넷, 여섯, 여덟, 어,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 열네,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 스물한 집 정도 나는 것 같아요. 백은 둘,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에 잡은 거 두 개. 그러면 열하나에 잡은 거 두 개니까 열세 집. 여기 한 집, 열네 집. 일단은 이겼네요. 일단은 이긴 것 같아요. 음, 다행이네요. 네, 여기서 한 집 나긴 하지만 제가 또 이곳 한 점을, 그러니까 한 집짜리가 서로 하나 있기 때문에, 어, 이거는 제가 이겼습니다. 이렇게 하고 이제 패로 버티겠다는 거거든요. 이렇게 하고 이제 패로 버티겠다라는 얘기입니다. 그쵸? 때리고. 근데 그렇게 해도 지금은 제가, 어, 이기기는 이길 것 같아요. 아, 근데 여기도 또 한 집짜리가 있네요. 저거는 받아야겠네요. 여기를 지금은 받아야 됩니다. 이것을 두고, 이으면 대국은 끝이 나겠죠? 그래도 이긴 것 같긴 하거든요, 제가. 결과를 보겠습니다. 아, 네, 역시 두 집 반 이겼죠? 예. 어, 다행이네요. 역시 네 집 반이라서 어, 제가 확실히 좀 유리한 것 같아요. 일단은 첫 경기를 어, 기분 좋게 승리를 거뒀습니다. 흑이라서 사실 좀 걱정을 했는데 사실 네 집 반이다 보니까 음, 확실히 흑이 유리하네요. 그러니까 제가 생각했을 때 가장 적정 수치는 다섯 집 반이거든요. 여섯 집 반 가면은 이제 백이 조금 유리한 것 같고요. 또 흑번이네요. 계속 흑번 잡네요. 사실 저는 개인적으로 백 번을 더 좋아합니다. 아까와 마찬가지로 덤은 네 집 반입니다. 이곳을 왔습니다. 이제 이렇게 두면 지키는 것, 누르는 것, 여러 가지로 한번 생각을 해봐야겠네요. 지금은 딱 한눈에 들어오는 수는 잘 찾기가 어려워요. 이렇게 붙이면은 뭔가 끊기는 약점이 생겨서 좀 이렇게 두기가 막상 두기가 좀 어렵고요. 이 구자 정도가 이제 일감이긴 한데 백이 나오면은 또 골치 아파지고요. 붙여볼까요, 한번? 어떻게 되는지. 네, 붙이는 건 너무 역시 기분이 좀 안 좋아서 여기를 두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두고 백은 아마 좌변을 갈 거예요. 좌변을 백이 가지 않는다면 좌변 쪽에 흑돌이 하나 오는 순간 거의, 예, 그쵸. 역시 집이 나기 때문에 음, 힘들죠. 백 입장에서도. 여기서 아예 그냥 이곳을 눌러갈 수도 있겠네요. 네, 나는 나의 길을 가련다. 약간 이런 느낌으로 역시 백도 이곳을 왔습니다. 네, 이곳을 들어가고요. 일단은 이걸 젖혀야겠죠? 이곳을 젖히지 않는다면 다 잡혀서 어, 해볼 수가 없습니다. 일단은 모양은 좀 그럴싸해졌어요. 모양은 잘 나왔네요. 아, 그래서 아예 음, 아예 그렇게 둬버리네요. 이거는 제가 이곳을 막을 수도 있고, 아니면 근데 지금은 네, 그냥 안전하게 잡아두는 게 가장 좋겠죠? 젖혀두고요.
일단 이 백다섯 점은 음, 잡혔어요. 일단 이 백다섯 점은 잡혔고, 이제 백도 이곳을 넘어갈 겁니다. 아마 넘어가고, 음, 이런 걸 해도 이제 소용은 없죠. 나오겠다는 건가요? 나와서 젖혀서. 근데 지금 일단 우상귀 쪽도 있기 때문에, 어, 이거, 이거요? 일단 수는 안 나거든요. 그냥 최대한 꾹꾹 눌러가지고 잡겠다? 약간 이런 느낌인데요. 수는 절대 나지 않습니다. 수는 나지 않지만 저곳을 뭔가 활용을 하겠다. 어, 뭔가 찝어놓고 거길 둬요? 이건 이렇게 음, 젖힐 텐데? 근데 지금은 뭐 막아도 별거 없을 것 같긴 한데요. 막아도 별거 없죠? 오히려 막는 게 더 깔끔할 것 같아요. 일단 막아놓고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뭐 백도 여기서 다르게 두기는 사실 어렵, 어렵죠. 아, 네, 결국은 던졌네요. 확실히 이 내집반은 흑이 유리해요. 네, 이거는 분명히 흑이 유리합니다. 아, 제가 또 흑번을 잡았네요. 세 번 연속 흑번 잡았네요. 백 번을 한번 잡고 싶은데 자꾸 흑번을 잡네요. 아무튼 또 내 집반입니다. 지금 계속, 어, 저보다 많이 상수를 만나고 있어서, 어, 또다시 내 집반을 잡았, 어, 접었습니다. 아까하고도 똑같은 모양이네요. 네, 역시 지금 아까하고 지금 똑같은 모양인데 이제는 좀 바뀌었어요. 백이 이곳을 두었습니다. 네, 안전하게 두겠다는 거죠. 음, 지금은 일단 요걸로 지켜야 돼요. 일단은 흑은 좌변 쪽을 지켜야 하는데 어디 정도를 지켜야지 안전하게 다 지킬 수가 있느냐. 이거 한 칸을 띄는 것도 기분이 좋긴 한데 삼삼을 들어갔을 때 약간의 뒷맛이 있죠. 여기를 두는 게 가장 좋아 보입니다. <laughs> 어, 거기요. 거기는 조금 미처 생각을 못했네요. 이곳은 일단 차단해야 돼요. 만약에 옆으로 막아서 타협한다면 집이 없습니다. 집이 없어요. 늘어야 되고, 일단 자체 내로는, 자체 내로는 사는 그림은 안 나오는데, 음, 무엇을 생각하고 있을지. 일단 이분이 좀 저보다 고수분이시기 때문에 적어도 이 아홉 줄 바둑에서는 긴장해가면서 둬야 합니다. 이 아홉 줄 바둑 같은 경우에는 <clears throat> 물론 이제 열아홉 줄 바둑 잘 두시는 분이 아홉 줄 바둑을 잘 두는 경우도 많, 뭐 대부분이긴 한데요. 근데 그게 막 꼭, 어, 막 다 맞아 돌아가는 것 같진 않아요. 아홉 줄 바둑과 이 열아홉 줄 바둑은 분명히 차이가 있습니다. 제가 이제 이게 이제 거의 이제 월, 월별로 이게 돌아가거든요. 랭킹 시스템이 월별로 돌아가는데 지난달에는 제가 굉장히 못했어요. 성적이 좀 저조했는데, 어, 이번 달은 지금 출발은 굉장히 좋습니다. 백 위권 안에 한번 들어가 보는 게 목표긴 한데요. 쉬울 것 같진 않은데 백 위권 안에 드는 게. 여기를 젖혀서 이곳을 살겠다라는 것 같아요. 그렇다면 음, 지금은 그냥 이곳을 치받아서 저 한 점을 아, 일단 돌려, 어, 회돌이를 칠 수도 있고요. 이렇게 회돌이를 치는 게 가장 좋아 보이네요. 이곳을 늘다면 이곳을 두어서 끊을 수가 없죠. 들어가면은 백이 먼저 수부적으로 잡힙니다. 역시 백이 또 무리한 감이 없지 않아 있죠, 지금. 음, 이곳은 일단 뭐 어디로 둬야 돼요? 단수를 쳐야겠죠. 근데 사실 백도 이렇게 둘 수밖에 없는 게 덤이 내 집반이다 보니까 뭔가 흑페이스로 맞춰주다 보면은 뭐 자연스럽게 안 돼요. 집으로 안 되니까 무조건 좀 공격적으로 이렇게 둬야 됩니다. 그만큼 이제 덤, 덤 설정이 굉장히 크게 영향을 미치는 것 같아요. 이 아홉 줄, 아홉 줄 바둑은 워낙에 이제 판이 좁다 보니까 이걸 이렇게, 음, 만회하기가 힘들다고 하죠. 만회하기가 힘들어요. 처음에 확 쏠려버리면. 그래서 그게 좀 힘듭니다. 아, 그 자리는 정말 가고 싶었는데요, 제가. 그 자리를 뺏겼네요, 백에게. 일단은 여기를, 음, 늘어서 둘지. 뭐 늘어나야겠죠, 이곳은. 이곳은 일단 늘어나야 되고, 지금은 이제 여기서 백이 근데 사실 뭐, 예, 그쵸. 저 정도가 이제 보통인데, 그럼 저도 이렇게 두면 돼서요. 붙이면, 네. 지금 좌상과 우상을 다 잡으면, 음, 사실상 승부는 결정이 났습니다. 네, 이곳을 두면 되니까요. 좌상과 좌하귀, 좌하귀죠. 좌상과 좌하귀를 잡는다면 승부는 결정이 나는 모습입니다. 이곳을 두었고요. 저는 일단 무리를 하지 않고 확실하게 잡아두겠습니다. 확실하게 잡혔죠. 백의 집을 세어보면 백의 집은 굉장히 세기가 쉽네요. 열여덟, 열아홉, 여기는 이어질 테니까요. 열아홉, 스물, 스물한 집, 스물한 집이에요. 스물한 집인데 흑 같은 경우에는 일단 잡은 것만 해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둘, 열두 개를 잡았어요. 열두 개를 잡았기 때문에 벌써 스물네 집이죠? 나머지 집들까지 하면은 여유있게 흑의 승리가 거의 확실시 되는 상황입니다. 이곳은 더 둘 필요가 없는데요. 개가 신청하도록 하겠습니다. 단수 상황이, 단수 모양이다 보니까, 예. 예, 역시 여덟 집 반이나 이겼죠. 크게 이겼습니다. 자, 일단 지금 세 판을 뒀는데 한 판만 한번 더 둬보도록 할게요. 또 흑번이네요. 근데 이번에는 좀 많이 자-, 접는 일곱 집 반이네요. 굉장히 부담스러운데요. 일곱 집 반이면. 일곱 집 반이면 굉장히 많이 접는 거라서 지고요. 물론 저보다 어, 등급이 이제 낮으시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책정이 된 거긴 한데, 그렇다고 해도 방심을 할 수가 없어요. 이 아홉 줄 바둑은. 네, 아, 진짜 이 일곱 집 반이라서 어떻게 둬야 될지 모르겠네요. 젖혀야 되나요? 일곱 집 반은 너무 큰데요, 인간적으로. 너무 부담되는데요, 진짜로. 이곳을 둔다면 밀려서 이곳을 두는 게 지금은 나아 보입니다. 지금은 이곳을 네, 두는 게 나아 보이고요. 여기까지 가고 들어올 줄 알았어요. 예, 들어올 겁니다, 아마. 자, 이제 들어왔는데 어디를 둬서 상대를 잡느냐가 관건이 되겠네요. 그곳을 뒀습니다.
일단은 가장 보이는 곳인 이곳을 가야겠죠? 네, 막상 잡, 어, 이렇게 둬요? 어, 이거는 좀 이상한데요? 이, 어, 이건 아니죠. 이거는 잡았습니다. 젖히면은 잡았죠? 왜 이렇게 뒀을까요? 음, 이거는 백이 완벽하게 실수한 모습이죠. 네, 이거는 말도 잡을까요, 그냥? 잡아도 뭐 문제 없겠죠? 저도 이런 데 실수를 워낙 많이 해가지고 떨려요. 항상 이런 모양이 나오면. 네, 이거는 이제 잡았습니다. 강수 가고 때려내면 되겠습니다. 어, 또다시 승리를 거뒀어요. 예. 어, 제가 아홉 줄 바둑을 이렇게까지 잘 두지는 못하는데 아홉 줄 바둑에 음, 소질이 있나요? 개가는 웬 개가? 아, 이런 거는 좀 아닌데. 아, 이건 좀 아니죠. 예. 개가 합시다. 예. 칠십이 집 반. 이게 다 차면 칠십이 집이네요. 아무튼, 예. 아, 다 차면 아니군요. <laughs> 다 차면은, 그쵸. 예, 어쨌든 마지막까지. 지금 백 번을 제가 한번 보여드리고 싶은데, 백 번을 자꾸 못 잡네요. 아무튼, 아홉 줄 바둑 오늘 한번, 어, 네 판을 뒀는데, 다행히 네 판을 다 이겼어요. 예. 다행이라고 생각하고, 사실 아홉 줄 바둑이 굉장히 좀 이렇게 짧은 이렇게 시간에 둘 수 있어서 이동 중이나 뭐 이럴 때도 쉽게 둘 수 있고, 뭐 쉬는 시간 뭐 십 분 뭐 이 안에도 충분히 둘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좀 재밌는, 그리고 솔직히 말해서 이렇게 골치가 좀 덜 아파요. 열아홉 줄 바둑 같은 경우에 생각해야 되는 게 좀 많은데 아홉 줄 바둑은 좀 단순하게 접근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아홉 줄 바둑 어, 재밌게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바쁘시더라도 꼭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